아니요.
자, X축이 있고
없어요.
선생님 신호 없어요.
Y축이 있고 기다려주세요.
네.
TV 때려요, 빨리.
자, 여기가 제1, 4분면,
2, 4분.
이해가 안 되는데요?
여기는 제
2, 4분.
2, 4 보면
2, 4분면,
제 3, 4분면?
그 다음에 제
3.
3, 4 보면
3, 4분면이라고 부른다 이거죠.
3.
안 보인다니까요.
네.
그 다음에 제 4,
4.
3, 4 보면
아, 시계 방향이
4분면이라고 부른다. 선에 뭐가 문제가 있나 보다.
선을 바꿉시다.
그럼 선 바꿔요.
선 빨리 바꿔요.
덜 꽂힌 거 아니에요, 이거?
TV 바꾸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그래, TV를 바꿉시다.
아닌데? 막, 됐다.
아, 진짜.
자, 이럴 때, 자, 그래프가 제2, 4분면을 지난다.
말하고.
그러면은 기역부터 보자. 기역. 3x 플러스 1. 자, y절편이 0,1이죠.
네.
그럼 0,1이 여기쯤이라고 하자. 그죠? 거기서 기울기가 3이니까 한 칸 갈 때 하나, 둘, 세 칸. 그러면 이렇게 지난다는 얘기잖아. 그죠?
네.
이렇게. 그럼 2, 4분면을 지나나요?
네.
네.
여기 2, 4분면 지나네. 그죠? 얘는 지나고. 니은 마이너스 4. 여기쯤 마이너스 4라고 합시다.
네.
그러면 기울기가 2분의 1이면 하나, 둘 갈 때 한 칸이니까 이렇게 지난다는 얘기잖아. 그죠?
네.
2, 4분면을 얘는 지나지 않네.
아니.
그죠? 3번은 8. 오메.
좀 크네, 팔이.
8이 있네. 8. 8.
그냥 맨 끝에.
이만큼이라고 해서 여기쯤 8이라고 합시다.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은 한 칸 갈 때 밑으로 한 칸 내려갔다는 소리잖아.
2 지났는데.
그러면 요 점과 요 점을 지나서 오른쪽 아래를 향하는 직선.
아니네.
지나네.
2, 4분면 지나죠? 지나죠?
네.
2, 4분면 지난다.
근데 왜 글로 가요?
자, 리을은, 응?
아.
자, y절편이 마이너스 1이면 여기쯤 되겠네. 그죠? 자, 여기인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면 하나, 둘, 셋 하고 밑으로 한 칸이잖아. 그죠? 그럼 요 점과 요 점 정도 지나니까 이렇게 지날 거 아니야.
지나요.
그죠?
근데 왜 밑으로 한 칸 내려가요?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아, 아. 뭔 말인지 알겠어.
그죠? 그럼 얘도 지나는 거네?
응.
그지? 그러니까 기역, 디귿, 리을이 2, 4분면을 지난다.
그대로.